아, 여기가 핸드폰이 안 돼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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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코길이 여기가.
아, 아 진짜요?
아, 여기가 핸드폰이 안 돼요. 네, 여기서부터 요 위로 오십 미터 정도가 휴대폰이 안 돼요.
아, 와, 어, 지금 와 지금 진짜 이게 밭으로 가는 거 맞아요?
<clears throat> 여기까지 안 되는 구간이에요, 휴대폰이.
어, 이렇다가 배추밭이 나온다고?
와, 골짜, 골짜기가 이게, 와.
아니 이게 <laughs> 지금 산골짜기로 가고 있는데, 야, 어 지금 가는 길이 어딘가요?
음, 어우,
토부장님 지금 우리 어딜 가는 거예요?
납치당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laughs> 예?
어 여기 우리 우리 나가지도 못할 것 같은데? <laughs>
야,
여기는 강원도입니다.
여기는 정선이에요.
<laughs>
아이 좋아.
와.
그 가운데 나무 딱 있어갖고 와 여기만 좀 앉을 자리만 이렇게 싹 해놓으면은 완전 아 묘예요?
그거 묘잖아, 묘. 안 자면
집에서 한번 앉아볼래요?
눈치가 더럽게 없어. 아무튼.
육묘하실 때 모여서 두 번 뿌리면 효과를 좀 느끼실 수가 있나요?
뭐 아무래도 좀 이렇게 가뭄이라든가 이거 덜 타는 것 같으니까.
뭐 가뭄이나, 예, 뭐 더위에 좀 강하고,
더위에. 그리고 모사리는데 모사리는 거의 뭐 백 퍼센트 좋잖아요.
모자는 백 퍼센트 없이.
정말 대단하시네.
일단 그게 시작이니까 죽은 게 없잖아요.
<laughs>
이 살아있네.
그 이만평 수확한 건 어땠어요?
예?
뭐 병이나 뭐 이런 거.
어, 좋았어요. 잘 팔았어. 근처에서는 제일 잘 팔았어요.
아, 그러니까 여기 정선 근처라 그러면은 여기가 배추도 유명한데
대박이네.
엄청 유명하지.
예.
거의 탑인 거잖아요, 지금.
그지?
그, 그, 탑은 아니더라도 열 손가락.
어 그러니까
아, 되게 겸손하시라니까요. 예? 인생 잘 사신 거예요. <laughs> 어? 고랭지가 맞아요. 어, 여기에요?
와 우와
예.
와.
여기가 몇 평인 거예요?
이게 이천사백 평이에요.
아 이천사백 평. 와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밭이 나오는구나.
사장님, 여기다가 토생수 어떻게 주신 거죠?
여기가, 이게 오늘 삼십 일째니까 칠월 십일일. 그러니까 정식하고 천장 열흘 만에 한번 치고, 그리고, 그러니까 이거 어제 쳤어요.
예.
아
그러니까 삼십 일 만에 두 번째 친 거죠. 이십 일 간격으로.
그 땅이 너무 넓다 보니까 밭을 못 만드시고 정식하고 나서 두 번째 뿌리신 거죠, 그러면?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러니까 모에서 두 번 치고.
아
아, 모여서 두 번 치고 정식하고 두 번 치고.
예.
그러니까 여기 필지 이천사백 평이고 전체 배추는요?
예. 전체는 한 육만, 육만 평 정도 되죠.
육만 평이면은 그래도 정선에서는 좀 되는 거 아니신가요?
손가락 안에 들어가죠.
손가락 안에. 어떻게, 세 손가락?
열 손가락.
<laughs>
당신이 하는 말은 거짓말이야.
그 육만 평에서 수확하신 평수가 얼마나 되죠?
이제 이만 평.
이만 평?
예.
사만 평 남았네.
네, 아직
어, 언제까지 수확하시는 거예요?
시월 이십일요.
우와. 어우, 뿌리가, 와.
좀 뿌리가 두꺼워요.
이 상태에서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발근이 잘 된 거죠.
잘 된 거죠?
네.
선생님, 근데 발근제를 쓰셨어요? 안 쓰셨어요?
아, 이번 칠 때 발, 발근제, 토생수 칠 때는 발근제 안 쳐요.
아, 그렇구나.
야, 이 새끼 머리 좋네.
와, 이게 딱 보면은 이게 좀 남다른 것 같아. 소리가. 어우, 들어보세요.
와. 네.
어우.
최고네요.
예. 얘도 마찬가지고. 반대로. 오.
이 안에 탄력이 없으면 이런 소리가 안 나요.
아, 그러니까. 그리고 되게 좀 부드러워.
아, 진짜요?
예. 안에 거 이렇게 꼬갱이도 어, 아주 속이 그냥 와, 되게 새노라네.
뽀얗네요.
그죠? 봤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닌 것 같아.
윤택한 선택은 토생수.
다른 데도 병 많이 왔죠?
많이 왔죠.
음.
어떤 병이?
그러니까요.
곳곳이 누렇게 변해 있습니다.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일그러진 배추도 상당수입니다. 폭염에 그만 녹아버린 겁니다.
이렇게 이제 썩어 들어가거든요. 서울 분들 이런 거 드시겠습니까? 사람으로 말하면 이제 암이죠.
상황이 더 안 좋다는 다른 밭도 가봤습니다. 배추 겉은 멀쩡해 보이지만 속은 다 썩었습니다. 속 썩은 병에 걸린 건데요. 이 밭 전체의 수확을 모두 포기했습니다. 폭염이 온 뒤 집중호우, 다시 폭염이 반복되는 날씨에 병해까지 기승입니다.
옛날에는 그냥 심어만 놓으면은 배추가 잘 됐습니다. 지금은 약을 치고 뭘 아무리 해도 옛날에 반밖에 안 됩니다. 그게, 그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여기 지금 배추 밭이 많잖아요, 정선에.
네.
그럼 사장님께서 다른 밭도 많이 둘러보실 거 아니에요? 작황이 어떤지.
그렇죠.
그러면 좀 비교해 보면 어때요?
근데 다른 밭보다 뭐 제가 키워서 그런지 몰라도 상당히 나은 것 같아요.
상당히 낫다는 건 월등히 낫다는 얘기죠?
그렇죠.
비교 불가라는 얘기.
네.
<laughs> 다 가졌네.
사이즈가 다 똑같아요, 일단.
맞아, 맞아, 맞아.
사이즈가 딱 똑같아야 돼.
이게 배추 팔 때요, 상인한테 팔 때 크고 작고 하면은 제일 싫어하는 거잖아요, 그죠?
가격이 깎이죠?
예, 가격도 깎이고
작업하기도 힘들어.
작업하기도 힘들고, 작은 애들은 따라오질 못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걔네들은 일단은.
그러니까 초반에 못 쫓아가면은 나중에 크질 못해. 그러니까 같이 커야 돼, 같이.
그렇죠!
이거는 계약재배인가요? 아니면은?
아니에요.
여기 출하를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출하는 뭐 상황에 따라서 포전 매매하기도 하고 아니면 저기 가락시장으로 직접 출하하기도 하고.
아, 사장님이 자신이 있으시네. 다른 사람 겁나갖고 <laughs> 이거 계약 재배를 해가지고 그냥 밭대기로 그냥.
저는 항상 배추를 팔아도 거의 오십 일로 끝까지 약 관리한 다음에 대신 비싸게 받거나 일시불로 받죠. 계약금, 잔금 이런 거 없이.
완벽하다.
저 농사 초짜시거든요? 하신 지가, 하신 지가 얼마 안 됐어요. 다른 일 하시다가. 근데 어떻게 이렇게 크게 지시게 된 거예요?
하다 보니까 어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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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아니, 근데 이게 쉬운 게 아닌데 갑자기 막 몇만 평을 이렇게 막 하기가.
어, 절대 쉬운 거 아니에요.
처음에 삼만 평을 하셨대요, 맨 처음부터.
어, 그, 아니 근데 이게 삼만 평 하다가 갑자기 육만 평 하다가 이게 십만 평으로 늘어난다는 거는 어우, 내가 볼 때는 보이지 않는 힘이 작용한 거야.
아, 이거 뭐 일 년에 농비가 들어가는 게 한두 푼이 아닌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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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작년부터 토생수 써보니까 농사 짓기가 쉽고 잘 크는 거예요.
응.
<laughs> 야, 이런 일은 진짜 끝내주네요. 진짜 모양이. 근데 봐봐요.
지금 딱 보면 수치적으로 잘 큰 거잖아요, 그죠?
제가 이렇게 쭉쭉 가볼게요. 이렇게 백 미터만 가볼게요, 이렇게.
어, 백 미터만 가봐요. 저 끝에까지 가요. 난 차 타고 갈 테니까. 저 밑에서 보자고.
더럽게 치사해. 아, 그래.
와, 근데 다 똑같아요. 이거 뭐 어디 빠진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요, 차 타고 이렇게 가죠. 어, 그러니까. 또 그러는 거예요.
와, 이거 실화냐? 이거 실화예요?
야, 육만 평이잖아요. 여긴 지금 이천사백 평이고.
예.
그럼 전 필지 보면은 대부분 이렇게 똑같이 컸나요? 잘 컸나요?
아직까지는 다 지금까지 괜찮아요.
뭐 병 걸린 필지나 육만 평에서 병 걸린 데가 없어요?
어, 아직은 없어요.
말도 안 돼!
아직 한 군데도 없어요.
와.
뭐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토생수죠.